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에 계족산 중림정사 예, 입구인데요. <laughs> 예, 중림정사 주변, 예, 주변. 예. 이 꽃이 이렇게 만발해 돼 있네요. 예, 막 피어나는 것도 있고 만발돼 있는 거 있고요. 예, 이 아름다운 꽃이 무엇일까요? 예, 이게요. <laughs> 꽃프렛이라고 해요. 꽃프렛. 예, 일명 석산, 석산이라고 하고요. 꽃프렛. 또 저 상상화학이라고 또, 또 전해 오는데요. 예, 어떻게 됐든 간에 예, 석산이나 꽃프렛이나 상상화나 그게 그거 같은 것 생각이 듭니다. 예, 정확한 용어는요, <laughs> 백장님들께서 파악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 말이 그 말이라고 하는 것은 알려져 있어요. 예, 꽃프렛. 그 사찰 주변에 꽃프렛이 많이 있지요. 예, 저 밑에 전라도 지방의 불국사라든가 뭐 이런 데 가면 아주 축제까지 하지요. 상상화 축제. 여기는 그 정도는 안 되고요. 어, 이렇게 보면 현재 예, 사찰 측에서 신경을 쓰고 있는 듯하네요. 예, 멀지 않아 예, 중림정사 예, 상상화 축제도 해볼 필요성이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laughs> 제 생각이에요. <laughs> 어휴, 꽃이 옆에 있으니까 벌이요 달려드네요. 음, 꽃풀레, 석산, 상상화. <laughs> 예, 보세요. 보시죠? 위에서 아주 어, 보세요. 활짝 피면 좋겠죠? 예, 좀 막 올라오네요. 여기 어디냐고요? 예, 예, 계족산 밑에 예, 중림정사. 예, 한번 다음 주에요. 예, 이 꽃불레 상상화 꽃 만발을 하니까요. 한번 와보세요. 예, 그때는 완전히 활짝 필 것 같습니다.
예, 이 상사화 꽃불렛은요, 예, 사찰 주변에 많은, 예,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예, 왜, 무슨 이유요? <laughs> 예, 뭐 불경, 예, 녹말을 채취를 해서, 예, 불경 제본을 할 때, 예, 쓰기도 하고요. 탱화 만들 때도, 예, 활용을 한다고 알려져 있네요. 예, 불경 제본을 할 때란가, 예, 탱화, 예, 탱화 있죠? 예, 그걸 할 때, 예, 녹말을 채취를 해서, 예, 활용을 하기 때문에, 예, 이 사찰 주변에, 예, 많이 있다고 알려져 오고 있습니다. 많이 있죠? <laughs> 이 사찰 측에서 아주 정성 들여, 아, 이렇게 가꾸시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아주 여기 사찰이, 예, 사찰 입구, 죽림정사. 그래서 쫙 피어오르죠? 예. 꽃풀렛, 예. 석산, 상상화, 예. 다양한 이름이 있습니다. 예.
멋있죠? 예. 여기는요, 계족산, 대덕구 계족산 죽림정사 입구, 예, 입구, 예, 입구에 이렇게 많이 꽃불렛이 피어오르고 있네요. 이 꽃불렛은요, 예, 녹말을 만든 다음에, 예, 예, 불경 제본이라든가, 예, 그 다음에 탱화 만들 때, 예, 주로 활용을 하기 때문에 사찰 주변에, 예, 많이, 예, 심어서, 예, 화단용으로 활용하기도 한답니다. 한번 보시죠. 예, 어, 피어오르고 있죠. 예, 옆에 피어오르는 모습이죠. 예, 여기는 계족산 죽림정사 입구에 꽃플렛, 예, 화단용으로 쓰고 있고요. 예, 절에서 녹말로 마련해서, 예, 탱화 제작할 때라든가, 예, 불경 제본을 활용을 할 때 쓰는 이런, 예, 상상화 석산이라는 꽃 이름이었습니다. 예, 한번 다음 주에요. 한번 놀러 오세요. 예, 오늘이요, 구월 십일일, 예, 예, 토요일, 예, 오후 자락이었습니다.